아, 안녕하십니까. 사월 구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은 좀 늦게 찍는데, 어, 일단은 뉴스를 조금 더 보고, 어, 하는데, 음, 지금 지수가 좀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좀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봤어요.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니까, 어, 예전에 제가 그 선물 옵션 주로 할 때는 사실 옵션 만기일 날 끝나면은 다음, 그 다음날 금요일에 좀 매매 좀 쉬고 이제 전체 좀 쉬는, 쉬고 이제 다음 달 좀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해보는 습관이 좀 있었는데, 사실 주식에는 이렇게 크게 영향은 좀 없었어요. 어, 일단 오늘 기대했던 basis 전환은 일어나지 않아 가지고 backwardation 상태로 좀 마감이 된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봤는데, 음, 일단은 전체적인 의견은 별로 저는 좀 부정적이 좀 가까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외국인이랑 기관이 중간에 잠깐 좀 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매도 분위기가 좀 이어졌고, 선물 시장에서만 조금 매수가 좀 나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basis 폭은, 어, 마이너스, 그러니까 현물을 올라오는 만큼 따라오지 못했어요. 선물이. 어, 현물을 더 많이 팔고 선물을 조금 샀다라는 얘기가 돼버리는데, 일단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지금 무엇이 있는지 보면은, 최근에 이제 올라올 때, 증시가 올라올 때 주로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심, 그거랑 유가였습니다. 근데 지금 유가가 하락한 이유는 제일 처음에 중국이 이제 우한에서 이 바이러스 코로나가 심했을 때는 중국이 이렇게 되면서 원유 수요가 둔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 때문에 일 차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어, 러시아랑 오펙이 유가 감산을, 어, 합의를 실패를 하면서 치킨 게임에 들어가면서 유가가 이제 이십 달러대까지 급락을 했고, 어, 이게 코로나가 유럽이랑 미국까지 퍼지면서, 어, 증시가 이제 삼월 십구일에 대폭락을, 어, 겪고 전체적으로 이제 침체장이 되었었는데, 일단 삼월 십구일 이후로 코스피는 이십칠 퍼센트 올라왔고 코스닥은 사십육 퍼센트가 올라왔습니다. 어, 유가가 이제 반등하는 신호도 보였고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심이 좀 완화되는 분위기, 이 두 가지 뉴스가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을 포함해 세계 증시를 조금 반등하게 되는, 어, 코스닥은 조금이 아니죠. 코스피는 평균적입니다. 어, 전체적인 세계 증시의 평균적인 상승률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거의 첫 번째, 거의 첫 수, 일 등으로, 어, 올라오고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우리 시장에는 원유의 치킨 게임, 이런 공급적인 측면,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공포심, 이 두 개를 좀 제외를 하고, 그럼 앞으로 우리 시장에 미칠 것이 무엇이 되느냐 보면은 원유의 수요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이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맞춰지는데, 이게 공급이 늘어나도 가격이 떨어지고 수요가 줄어들어도 가격이 떨어지죠. 이거는 경제 원리상 당연한 이치인 거고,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거, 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음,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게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걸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전 세계 세, 사람들 마찬가지지만은, 어, 왜냐면은 전염병이라는 걸리, 이거 걸렸다가 사람이 아프고 죽을 수도 있는 병이기 때문에 안 걸려야 되고, 어, 이 병이 빨리 줄어들어야 회복이 빨리 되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거리두기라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냉정하게 경제학적인 측면으로만 딱 봤을 때 굉장히 악재예요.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게. 어, 매출, 전체적인 매출 떨어지고 이익 떨어지고, 어, 소비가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어, 소비가 떨어지면은 저축이 늘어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소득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 소득이 줄어든다라는 거는 이제 국가의 지디피가 하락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고용시장이 나빠졌으니까 지디피까지 하락을 하는 거고, 어, 이런 영향을 주게 되는데,
입니다. 아,
어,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심이 없어지고 나면은 이게 다시 부각이 될 수 있어요.
어,
이게 부각이 될 경우에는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세계 증시에 분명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것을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면에서
앞으로 이제 우리 증시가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경제지표가 발표되면은
보시면 보시, 보시다시피 자,
고용지표가 둔화됐다, 실업률이 몇 퍼센트까지 치솟, 치솟았다.
내려갈 수도
특히 미국, 미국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미국이 실업률이 삼 퍼센트대였는데 지금 사 퍼센트까지 올라오고, 이제 연준에서는 삼십삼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라고 열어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일단은, 일단은
나올 수도 있고 발표를 하고 코로나가 전성기였던 시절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전성기
이 코로나로 인한, 어, 경기 불황, 그 다음에 원유 수요 둔화, 이 두 가지가 분명히 우리 시장에 악재를 미칠 수 있게 기관도 그, 기관과 외국인도 그것을 우려하는 것 같긴 해요.
코로나가 그지만 근데 딱
이제 이것 때문에 증시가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오늘 시황의 타이틀은 다음 기회가 오려나 라는 거거든요.
마이너스 테니까 보내주시고
지금 증시가 저만큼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증시의 바닥을 기다리던, 기다리던 사람들이 주식을 못 샀어요.
저는 여기 내려갈 가능성이 좀
어, 반대로 주식을 지금 물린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물린 분들은 사실 지금 물린 게 잘못이에요.
쭉 가야지
그 코로나 관련주들 괜히 잘못 사가지고 물린 분들은 사실 그분들이 잘못한 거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쭉 최고가 여기
냉정하게 진짜로.
이게 역대 최고
어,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종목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게 맞고, 증시가 내일부터 떨어질 거냐? 그건 아닙니다. 내일부터 떨어질 건 아니고, 어, 이게 지금 시차를 두고 이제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시차가 반영되기 전까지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됩니다.
이거
수익 낼 수 있을 때 수익 내야 되고요. 어, 살 수 있는 건 일단 사야 됩니다. 안 떨어지고 그냥 갈 수도 있어요.
해막
어, 안 떨어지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린다 그러면은 미래에 대한 기대감까지 그냥 앞으로 몇 년, 이, 삼 년 뒤에 기대감까지 돈이 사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무시하고 그냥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그런 경우를 염두를 해서 뭐 일단 사두고, 제가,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삼월 전에도 이 하락장에 주식 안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반등 또 주식 없을 거다. 어, 그분, 그분들 지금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기회를 놓쳤고 다음 기회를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최대한, 어, 다음에 뭐 그 수, 그 여-, 악재가 끼치든 안 끼치든, 어, 지금 할 수 있는, 지금 시장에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의, 어, 하고, 어, 대신에 그 한쪽 측면에 지금 시장을, 어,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이 존재한다라는 거를 염두를 해두고 그 매매하신다면은, 어, 충분히 다음 기회 잡을 수 있는, 어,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어, 좀 생각 좀 드니까, 대신 지금 사지 말고 다 팔아라 이런 뜻 아니에요. 어, 그냥 가도 살 말 없어요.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어, 야, 이렇게 생겼어도 어차피 금방 좋아질 거잖아, 이런 기대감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게 또 주식이기 때문에, 음, 그럼 그래서 결론이 뭐냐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올라간다고 떨어진다고, 저 몰라요. 올라갈지 떨어질지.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는 게, 어, 맞다라는 거지. 어, 함부로 지금 미래 예측해서 야, 이제 난 다 팔래, 아, 그런 거 몰라, 다, 다 살래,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지금 상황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게 요점이기 때문에, 혹시나 다음 기회, 그러니까 이번에 혹시나 저런 악재 때문에 하락하게 될 경우에는, 어, 그때는 이제 또 저번처럼 겁먹고 다 팔고 그러지지 말지고, 어, 이번과 같은 기회가 또 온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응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음, 내일 금요일이고 아마 옵션 만기일 다음 날도 보통 변동성이 좀 죽는 날이기 때문에, 어, 내일도 크게 변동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오늘도 제일 중요한 건 유가인데, 일단 내일 아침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유가 관련주 갖고 계신 분들 있죠. 특히 뭐 유가 관련 이티에프나 이티엔 갖고 계신 분들은 내일쯤이면은 뭐 인버스든 레버리지든 어느 정도 비중을 줄여두시는 게 좋습니다. 내일 미국 증시가 다 쉬는데 미국 선물도 거래가 안 될 거예요. 내일 휴장이라서. 이럴 경우에는 유가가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런 게 일시에 한 번에 반영해버리면 진짜 다음 주 월요일날 골치 아파질 수 있거든요. 어, 이게 도박으로 들어가신 게 아니라, 아니라고 하고, 또 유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방향성에 대해서 예측하고 들어가신 분들은 불확실성에 대비해서 조금 비중 줄여두시는 것을 내일 아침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마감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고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